사도행전 6장 3절 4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랬습니다. 집사가 된다는 것은, 교회에서 집사가 된다는 것은 사실 목사가 목사의 일을 잘 하게 하기 위해서 집사의 직분을 맡겨 목사가 수월하게 기도와 말씀에 전념할 수 있도록 다른 고생이나 걱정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려고 성경에서는 집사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집사가 없었죠, 그 전에는. 그런데 사도행전 시대에 이제 사도들이 너무 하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바쁘고 힘드니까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사도의 일을 제대로 못하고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데 전념하지 못하겠으니까, 그래서 집사라고 하는 제도를 둬서 집사를 세우는데 보통 어떤 사람을 세우면 좋겠나 해서 사도행전에 집사 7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을 세웠냐면 스데반 같은 사람, 빌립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운 거죠. 그 사람들은 사도와 거의 수준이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집사로 세워서 사도들은 사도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집사들은 그 뒤에 있는 교회 일들을 뒤치다꺼리를 다 이제 하면서 자기도 주의 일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일곱 집사다 이렇게 만들어 놓았죠, 성경에서는. 근데 요즘에는 너무 이제 이 집사라는 게 너무 희석이 돼서 집사라는 게 막 뭐 아무나 집사인 거예요. 아무나 목사인 거고. 그러니까 이게 교회가 참 이상해지는 거죠. 원래 성경적인 목사나 집사들은 보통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었어요. 특별히 뭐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한 번에 첫 번째 교인이 된 사람이 3,000명이거든요. 첫 번째 교인이 3,000명. 그러다 이제 뭐 더 5,000명도 되고 수만 사람들이 이제 교인들이 됐는데, 그 사람들을 이제 어떻게 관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사도들이 이제 있죠. 이제 한 명은 죽었고 가룟유다. 그래서 또 이제 새로 사도를 이제 하나 구한 게 맛디아라는 사람을 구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안 믿던 핍박하던 바울을 선택을 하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사도가 되게 되죠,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맛디아가 이제 거기에 포함이 되면서 이제 12명을 이제 사도가 되었는데, 근데 이제 나머지 일들을 집사를 세워서 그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좀 하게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세운 거예요. 필요에 의해서. 근데 보통 사람을 세우면 안 되고, 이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하고 아주 그때 당시에 사도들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삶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집사로 선택을 했어요. 요즘 여러분이 누가 이제 집사님 그러면 내가 진짜 집사 같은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누가 저에게 목사님 그렇게 물어보면 저도 내가 요즘 목사 같은가? 이렇게 자꾸 생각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도 집사님 누가 부르면 여러분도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내가 진짜 집사님으로서 이제 사도행전 6장 3절에 나와 있는 그런 집사의 모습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그리고 사람들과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사람인가? 이거를 잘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요즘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냥 뭐 다 집사 땄다 그러고, 권사 땄다 그러고, 뭐 장로 땄다 그러고 막 이래요. 아주 <laughs> 참 이제 세상이 요지경입니다. 원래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라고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인데요. 목사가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집사들, 그들도 역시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 듣는 사람이었다. 그런 사람이 7명, 그때 당시에 수많은 수천 명의 교인 중에서 7명을 선택을 했다. 그게 집사라는 거예요. 요즘 같은 그냥 뭐 날라리 집사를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다 날라리 집사라도 당신은 그런 집사가 되면 안 되죠. 당신은 성령 충만해야 되고, 당신은 지혜 충만하려고 해야 되고, 적어도 당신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셔야죠. 적어도 다른 사람이야 뭐 어쨌든, 저도 다른 목사님이야 뭐 어쨌든 제가 뭐 비판하거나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고, 내가 진짜 목사냐, 나는 양심에 바른 목사냐, 나는 진짜 다른 사람이 나를 목사라고 불러도 될 만한 사람이냐, 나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 목사냐라고 생각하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특별히 사역자들은 더 그렇습니다. 같은 말을 해야 되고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목사가 어떤 말을 했는데, 또 목사가 어떤 마음을 가졌는데, 목사가 어떤 뜻을 가졌는데, 어떤 판단력을 가지고 목사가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태클을 걸거나 반대 이야기를 하거나 다른 이야기를 하면 잘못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교회는 목사에게 맡겨져서 그 양들을, 하나님의 양들을, 주님의 양들을 잘 돌봐주고 잘 먹이라고 목사에게 맡겨준 거거든요. 그럼 목사도 기도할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아무리 목사가 말해요. 그죠? 기도할 거 아니에요. 기도하고 어떤 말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질 거 아니에요. 어떤 뜻을 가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도들은, 그 중에 특별히 집사들은 그 목사와 같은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목사와 같은 뜻을 가지셔야 합니다. 목사와 같은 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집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뭐 자기 힘, 권력을 뭐 나타내고 자기 그냥 자존심 세우고 자기 권세를 누리려고 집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들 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좀 더 겸손하고 좀 낮아지고 좀 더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저도 주님께 얼마나 순종하려고 하겠어요. 아니, 여러분한테 칭찬받거나 여러분한테 인정받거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그리스도에게 칭찬받고 그리스도에게 인정받는 게 더 중요한데, 저도 그걸 뻔히 아는 사람인데 하나님 나라에 갈 때 내가 심판받으면 되겠어요? 뭐하러? 목회 안 하고 말지? 그렇잖아요? 내가 목회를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갔는데 심판받아. 그 뭐하러 목회해요? 그냥 밑에 앉아서 성도로 하지. 그러니까 주님 나라에 갔을 때 저도 후회 없이 인생을 살다 왔다. 내가 진짜 양심상 내가 주님의 종으로 내가 살다 왔습니다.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하거든요. 주님도 그렇게 인정해야 그게 진짜지. 뭐 여기서 이 땅에서 하는 게 진짜가 돼야지. 하늘나라에서 진짜죠. 근데 뭐하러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려고 하냐 이 말이에요. 뭐하러 불순종하려고 하냐고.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시라고. 특별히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순종하셔야 돼. 그냥 순종하셔야 돼. 겸손하셔야 돼. 그냥. 예. 그렇게 하시면 딱 맞아요. <laughs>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도 갈라디아 교회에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도 그리스도의 종 되고 싶다. 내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싶다 그러잖아요. 사도행전 26장 29절 말씀. 바울이 잡혔을 때 바울이 이제 거기서 신문을 받으면서 자기가 고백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얼마나 당당했어요. 얼마나 담대했어요. 여러분도 목사와 같이 다 되기를 저도 원합니다. 바울과 같이 되기를, 저도 바울과 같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또 목사와 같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권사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권세 부리는 게 권사가 아니에요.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권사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목사 편에 서서 다른 사람을 잘 권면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에요. 그게 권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막 그냥 집사도 그렇고 어떤 사람은 권사도 그렇고 목사 반대편에 서서 그런 사람도 있대. 다른 사람들 그게 무슨 큰 권세인 줄 알고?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그렇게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 성문기독학교가 있잖아요. 예? 성문기독학교가 있잖아요. 그 여학생들이 말해요. 자기들의 꿈이 뭔지 알아요? 지난번에 그러더라고. 자기 황권사 할 거예요, 여기서. 그러더라고요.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나 황권사 할 거예요. 내가 늙어서 황권사 할 때까지 내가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할 거라고 하면서 결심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렇게 이 젊은 학생들이 내가 평생에 이 교회의 권사가 돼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게 그게 권사 자리예요. 권세 부리는 게 아니야, 지금 이게. 그렇게 우러러보는 자리가 권사 자리예요. 학생들이 볼 때, 청년들이 볼 때, 늙어 죽을 때까지 내가 이 교회에서 충성하리라, 그래야 내가 권사 되지 하면서 황권사로 자기 평생에 그게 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꿈인 사람도 있어. 여러분은 이미 받은 사람도 있잖아. 얼마나 감사해. 장로 임명식을 했더니 장로 되기 싫대요. 왜 그러나 했더니 늙었다고 해서 <laughs> 늙었다고 해서 싫고, 어떤 장로가 되고 싶으냐면 목사님처럼 말씀 알고 말씀에 푹 빠져 사는 그런 장로가 되고 싶대요. 그러니까 진짜 장로지 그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른 교회 장로 되려면 5천만 원 줘야 된다는데 자기가 들었대요 직접. 그렇다는데 여기는 정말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은혜로 됐다고 그러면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교회에 연세가 드신 분들은, 여자분들은 이제 권사라고 그러죠. 명예권사라고 말은 그렇지만 사실 다 권사님이십니다. 남자분들도 이제 안수 집사님들, 연세 많이 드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전도사, 젊은 사람들은. 그리고 이제 뭐 학교 일을 특별히 열심히 하고 제 옆에서 주로 도와주고, 성경에 나와 있는 집사가 어떤 사람들이 집사라고 그래요? 성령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목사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집사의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그런 사람인가를 잘 생각해 보셔요. 그렇지 않으면은 시험에 듭니다. 괜히 기분 나쁘고, 괜히 이래서 기분 나쁘고, 괜히 저래서 기분 나쁘고, 그거 다 마귀 역사하는 거예요. 교회는 겸손하라 그랬죠. 겸손하라고. 무조건 겸손한 사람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 겸손하라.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겸손하고 그래야 승리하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는 교만하면은 조금 힘들 거예요. 늘 겸손을 강조하고 그러니까 교만하면 안 됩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한테 무슨 권사가 뭐 권세 누리는 거가 권사예요? 아니죠. 집사가 권세 누리라고 집사 주는 거예요? 아니죠. 예. 진짜 착각하는 겁니다. 이거. 좀 더 수고하라고. 여러분, 우리 교회 권사나 집사 되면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죠. 우리 교회 권사나 집사 되려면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목사와 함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권사도 아니고 집사도 아니에요. 그냥 그만큼 해달라고 드리는 거예요. 그냥 좀 잘 살아달라고, 좀 집사처럼 생활해달라고, 권사처럼 생활해달라고 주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처음부터 저희 교회에 저하고 같이 있었던 학생 청년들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뭐 결혼도 하고 애기도 낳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집사고 그 사람들이 권사예요. 그 사람들이 장로고. 교회 오래, 오래 다녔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목사하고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그렇게 있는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집사, 권사, 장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그냥 다 겸손하셔. 그냥 겸손하셔. 그렇게 안 하려면 목사하고 같이 매일 같이 있으려고 하세요. 그러면 뭐 다 뭐 장로고 다 권사고 다 뭐 안수집사고 그렇지 뭘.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뭐 그렇지 않은데 자꾸 그러면 시험 들고, 괜히 시험 든다는 말은 마귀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금방 마귀가 들어왔다는 그 교만해서 그런 거야. 겸손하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목사님이 하시는 생각과 내 생각이 같고, 목사님이 하는 마음과 내 마음이 같고, 목사님이 하는 말하고 내 말하는 게 같으면 뭐 좀 의견이 다른 게 어디 있겠어요.
그냥 목사님이 하시는 대로 그냥 하세요. 목사님 하시는 게 다 옳습니다. 목사가 무슨 교주처럼 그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네. 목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에 있는 대로 한번 해보자. 열심히 한번 목사하고 같이 매일마다 같이 있을 수 있겠냐? 여러분은 거의 그렇게 못하면서 뭘. 우리 학생 청년들 매일 같이 있어요, 저랑. 그 사람이 장로고 그 사람이 안수집사요. 그 사람이 권사예요. 제가 왜 모르겠어요? 다 알지. 근데 여러분한테 권사라고 하고 여러분한테 집사라고 하고 여러분한테 장로 하는 것은 그렇게 살아달라는 거예요. 나이 먹었으니까. 나이 먹고 철없이 행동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그렇게 행동해 달라는 거예요. 나이 먹었으니 당신도 죽고 나도 죽을 것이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후회 없이 양심에 바르게 교회 생활하다 가자 이거예요. 예? 왜 후회할 짓을 하느냐 이거예요. 안 된다. 겸손하세요. 겸손하세요. 우리 교회는 무조건 겸손해야 살아남습니다. 예, 다른 교회하고 달라요. 우리 교회는 시험 들 사람 없습니다. 예, 모두 다 시험 들 사람 없어요. 다 가족처럼 지내고 그러기 때문에 시험 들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진짜. 그런 교회. 저도 그런 교회를 이렇게 목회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그러죠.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저를 얼마나 많이 도와주고 사랑하고 아껴주는지, 다른 거에 신경 안 쓰게 하려고 어떻게든지 이렇게 말씀하고 기도만 집중하게 하려고 하는지, 청년 학생들, 뭐 교사들, 집사님들 보면 안타까워요. 막 진짜 안쓰러워요. 정말 열심히 그 교회를 위해서 도와줍니다. 정말 감사해요. 행복한 목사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감사해요. 서로 박수하겠습니다. 네.